손에 쥐고 있던 초콜릿이 녹아버렸다. 좀만 더 기다렸다. 좀만 더 있다 먹어야지. 진짜 좀만 더 있다 바로 먹을 생각이었는데. 손에 잡은 것들은 그렇게 쉽게 사라져간다. 먹지 못한 초콜릿은 내가 놓친 기회였다.
그 해는 무더웠지만 어느 때보다 비가 많이 내리는 계절이었다. 온통 깜깜해진 과학실. 따분하고 흥미없는 수업 내용을 듣고 있자니 그것만큼 재미없는 것도 없어 심심해질 무렵. 발견한 책상 위 낙서들. 그 의미 없는 행적을 따라 나도 그냥 아무 말이나 끄적였을 뿐이다. 분명 그랬는데. 짧게 끝나리라 생각했던 대화는 신기하게도 다음 날에도 그 다음 날에도 이어졌다.
반응물이나 생성물이 용액인 화학 반응에서 반응물과 생성물의 양적 관계를 구할 때에는 용액 속에 녹아있는 용질의 양이 맨 몰인지 알아야 돼. 따라서 용액의 농도를 단위 부피 속에 포함된 용질의 양으로 표현하기도 하는데, 용액 일 리터 속에 녹아있는 용질의 양을 몰 농도라고 하고, 태현, 이태현! 딴짓이야 그럴 수 있다 치는데 다 같이 사용하는 공공기물의 낙서는 좀 아니지 않니? 남아서 다 지워. 알았어?
네.
이거 너 맞아? 과학실?
낙서.
아, 이렇게 만난 거 우리 인사부터 할까? 난 이 학년 십이 반 백유진. 너는?
이 학년 팔 반 이태현. 잘 가.
수업이 끝난 뒤에 텅 빈 공간의 학교는 그야말로 우리의 아지트였다.
생각해보면 그때부터였다. 나는 나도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 별 생각 없이 그 아이에게 끌려다니고 있었던 것이다.
그리고 그건 생각보다도 더 재밌는 일이었다.
생각보다도 더 나쁘지 않았다.
어, 안녕하세요.
안녕.
안녕?
안녕.
최시훈 약속 취소함.
왜?
몰라, 시간 뜨겠네 또.
너 갈 데 없으면 우리 집 들렸다 갈래?
그래도 돼?
그러든가.
오, 오케이, 콜! 너네 집 여기서 얼마나 멀어?
오 분 거리야. 가까워.
뭐야? 왜 지금까지 얘기 안 했어?
지금 얘기했잖아.
있잖아. 넌 나중에 하고 싶은 거 있어?
글쎄, 딱히 떠오르는 건 없는데.
음, 그럼 관심 있는 건? 뭐 취미라든지 좋아하는 건 있을 거 아니야.
음, 굳이 하나 골라야 한다면 영화 좋아해. 영화관에서 나오는 거 말고 찾아보기 힘든 독립영화 같은 거.
오, 의외인데 특별히 좋아하는 이유라도 있어?
그냥 보고 있으면 나도 이해받는 것 같거든. 보고 있는 동안은 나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고.
와, 뭔가 되게 복잡하네.
복잡하지. 그게 맞아.
뭘 이해하고 싶은데?
사람. 사람을 이해해보고 싶어.
그럼 한번 만들어 볼래?
뭐를?
영화 좋아한다며.
보는 거랑 만드는 건 좀 다르지 않나?
그런가. 그치만 이해하고 싶은 걸 이해하게 될지도 모르지. 원래 카메라가 그래. 앵글에 담겨있는 피사체를 계속해서 관찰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사람을 이해하게 되거든. 카메라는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까지 다 보여주니까.
음, 글쎄. 한 번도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.
나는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. 그 영화라는 거. 어, <laughs> 뭐라 그래야 되지? 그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지금 안 하면 나중에도 못할 것 같은 거 있잖아. 나한텐 영화가 그렇거든.
뭐, 그렇다 치자. 근데 나 카메라 만질 줄 몰라.
야, 그게 뭐가 문제야? 내가 있는데.
그래.
그래? 친구야, 너무 깊게 생각 안 해도 돼. 뭐 완벽하지 않아도 되니까 뭐가 됐든 그냥 만들어 보자는 거지.
그래서 시나리오 써놓은 건 있고?
아니, 지금부터 생각할 건데.
뭐야. 그러면 시나리오 소재부터 생각해보자.
어, 야, 나 지금 좋은 아이디어 떠올랐어. 나 먼저 간다.
어? 어.
아, 잠깐, 잠깐. 야, 이왕 하는 거 제대로 해야지. 아, 어떻게 하면 너한테 좀 더 쉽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? 음, 어, 예를 들어서 인물들의 결점을 그 복합적으로 묘사하는 장면에서는 어, 이런 장치적 요소에다가 이런 거를 도입하는 거야. 어때?
음, 별로 의미 없지 않아, 그런 거? 네가 그렇게 의도했다 한들 보는 사람 입장에선 똑같을 것 같은데?
아, 그치만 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잖아. 난 일단 뭐가 됐던 간에 도전해보고 싶어.
그래, 뭐. 너라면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.
에이, 무슨 소리야. 나 혼자 해선 의미가 없는데? 당연히 같이 해야지.
뭐, 나중에.
잠깐. 지금 이 뉘앙스는 어떤 뜻이지? 긍정이야, 부정이야?
있잖아. 너는 네가 나중, 아니, 몇 년 후에 네가 무엇을 하고 있을 거라는 게 그려져?
아니, 그걸 그릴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. 근데 몇 년 후는 몰라도 지금 당장 내가 뭘 좋아하는지는 아니까. 막연하게 그냥 하고 싶은 걸 하고 있다는 생각으로 사는 거지 뭐.
지금은 그게 영화인 거고?
응. 나중에 가서 달라진다고 해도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면 되는 거고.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오늘의 행복을 내일로 미루고 싶진 않아.
행복을 미루지 않는다라.
응. 그러니까 너 잊으면 안 돼. 나랑 영화 만들겠다는 약속.
그래. 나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. 그 영화라는 거. 뭐, 너랑 하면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. 네 말대로 나중 일은 나중에 생각하면 되는 거니까.
오케이. 너 약속했다. 이거 지금 다 기록되고 있어. 나중에 딴 말하기 없기.
끝내 완성되지 못한 시나리오는 끝내 완결되지 못한 우리의 이야기처럼 계속 그 시간에 멈춰 있었다. 당연하게도 다 이룰 수 있을 것 같은 마음에 부풀어 자연스레 내일을 약속했던 어제, 그 내일에 와서야 깨달았다. 세상에 당연한 건 그 무엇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. 꿈과 희망으로 가득 찼던 어제와 달리 어느 순간부터 그 어느 날에 내가 그랬던 것처럼 반대로 나중을 이야기하던 나의 오랜 친구는 언젠가 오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바람 속 미루고 미루고 또 미루다 녹아서 더 이상 먹지 못하게 된 초콜릿을 보며 끝내는 꽉 움켜쥐고 있던 손을 놓아버렸다.
조금 늦었지만 네가 시작하고 차마 끝내지 못한 우리 이야기의 마지막을 지금 여기서 써내보려 해.